예, 안녕하세요. 대구시 자원봉사센터 이은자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이야기는 저희가 베이붐 그리고 베이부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 아마 많이 들어보신 용어일 거예요. 대신에 이러한 어떤 자원봉사의 활동에 대해서 우리가 왜 고민을 하게 되고 또 어떻게 하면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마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은 노인이실 수도 있고 또 노인을 준비하시는 세대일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여러분이 청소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대신에 이 노인의 어떤 자원봉사 활동이라는 것은 단순히 노인이 되었을 때 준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들으셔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은 제가 그림을 이렇게 준비를 해왔어요. 그 노인이 한 명이 문을 여는 장면인데요. 노인이 된다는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두려움을 갖거나 어떤 사회적으로 도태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가 보통 잘못된 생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런 부분이 아니라 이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이 또 다른 즐거운 삶의 어떤 생활 패턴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도리어 은퇴를 하시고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서 더 나은 여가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분들이 현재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자원봉사의 여러 가지 통계 자료에서도 노인이 돼서 자원봉사 활동을 통했을 때 여러분이 자아존중감도 높아지고 그리고 이웃의 어떤 친구들도 많이 높아지고 어떤 사회적인 그 활동력이 상당히 높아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아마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해볼 것 같습니다. 우선 자원봉사 관련된 다양한 키워드를 이야기하면서 저희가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그 베이부머에 대한 이야기도 나눌까 하는데요. 여러분이 처음 좀 듣는 용어일 수도 있어요. 사회 문제 해결, 그리고 예방적 개입, 그리고 지역 밀착형, 고령화 이런 단어인데요. 자원봉사라고 했을 때 여러분이 평소에 느끼시던 남을 돕는다라는 어떤 행위가 이제는 많이 좀 벗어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원봉사라는 것에 대한 영역이라는 부분이 너무나 확장이 됐고요. 그 개념 또한 이타적인 활동은 분명합니다. 그렇지만 나와 밀접하고 내 생활과 밀접하다는 것을 떼어놓을 수는 없다라는 것이 지금의 자원봉사 개념이고요. 특히나 이 노인 자원봉사에서는 어떤 세대보다도 개인의 삶의 만족도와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꼭 자원봉사 활동은 어떤 지역 밀착형 그리고 자신의 삶의 문제를 예방하고 그것을 해결하는 하나의 과정이 될 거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지만 이 노인 자원봉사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두 가지인데요. 그 첫 번째가 자원봉사 활동을 여러분이 청소년 때부터 해왔던 어떤 이타적인 공익적인 활동의 의미보다는 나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 하나의 어떻게 보면 수단, 방법, 뭐 사회에 참여하는 그런 방법론으로 접근하셨을 때 가장 잘하시게 될 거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베이비부머 세대가 그럼 뭐지? 이렇게 궁금하실 수가 있는데요. 나라마다 이 베이비부머 세대의 연령대는 다릅니다. 그냥 말 그대로 아기들이 많이 태어나는 세대예요. 젊은 그 청년들이 많은 시기, 그러니까 밀집되어 있는 거죠. 또 하나 긍정적인 부분에서는 그 당시에 많이 전쟁을 통해서 아이들이 많이 출산을 하고 출생을 하게 됐지만 이 부분들이 노인이 됐을 때 또 갑자기 우리 사회에 배출된다는 것을 하나의 문제로 접근을 합니다만 그 대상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건 절대 아니에요. 간혹 우리가 베이비부머 세대의 자원봉사 활동, 그리고 노인의 자원봉사 활동, 그리고 베이비부머 세대의 어떤 어려움들을 이야기하면 간혹 노인의 세대가 어떤 문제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바라보는 시각은 정말 잘못된 시각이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우리나라는 베이비부머 그리고 베이비붐 세대라고 부르는데요. 1955년에서 63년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또한 이제 전쟁을 겪고 나서 그 시대에 많이 출생하는 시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그 노인 문제에 대한 부분을 잠깐 언급을 해드릴게요. 간혹 제가 이렇게 묻습니다. 노인 문제라는 것을 떠올렸을 때 지금 현재 노인이 될 사람들이 좀 더 부담을 느끼게 될까? 지금 여러분 아마 강의를 들으시는 청년들도 있을 테고 또 고등학교 청소년도 있을 텐데 지금 그 젊은 세대가 더 이 부분을 부담으로 느끼게 될까입니다. 실제로는 둘 다일 수도 있지만 사회적으로 걱정하는 부분의 상당수는 또 젊은 세대가 경제적으로 이 노인들을 부양해야 되는 것에 대한 부담을 첫 번째로 뽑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인 세대가 부담을 느끼는 건 지금 현재 상당히 건강하고 경제력도 있고 어떤 그런 사회생활을 많이 할 수 있는 노인들이 갑자기 은퇴라는 것을 경험하면서 사회와 단절됐을 때 겪게 되는 소외감, 그것을 걱정하는 거죠. 그래서 입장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대신에 우리나라는 분명히 이제는 고령화 사회로 진입했고요. 2000년도에 우리가 고령화 사회라고 하는 그 지표를 넘어섰고요. 지금 2018년도에는 그 고령 사회로 완전히 14.3%에 저희가 진입을 할 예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어느 선진국가도 다 겪게 되는 과정이고요. 사회가 선진국으로 갈수록 의료기술도 좋아지고 그리고 환경이 안정되기 때문에 고령화 사회라는 거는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대신에 여러분이 우리나라가 고령화 사회가 문제가 있다라고 많이 이야기 듣는 이유는 뭐냐면 고령화 사회를 준비를 해가면서 단계 단계 서서히 지나가면 그것을 예방하고 우리가 함께 겪어나갈 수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는 그 성장 속도, 고령화에 진입하는 속도가 너무나 빠르기 때문에 젊은 세대가 준비하기가 어렵고 국가가 준비하기 어렵고 그리고 그 은퇴를 앞둔 분들이 갑자기 경제생활을 단절되는 것에 대한 어떤 사회 전반적인 인프라가 부족하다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조금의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조금 달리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OECD 국가와 비교했을 때도 우리나라 노인의 어떤 빈곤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다른 국가에 비해서 거의 3배 수준의 빈곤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단순히 제가 앞서서는 노인의 어떤 사회 적응이란 부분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의 노인 세대의 어떤 특징, 우리나라의 그 베이비부머 세대들이 은퇴를 앞두고 있는 세대의 특징들 중에서 본인의 노후를 많이 준비하지 않았다는 것을 손꼽고 있습니다. 그 시기에는 경제 성장을 했었고 또 자녀의 어떤 학업이라든지 그리고 결혼 이런 부분을 모두 부모가 이렇게 책임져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세대고요. 도리어 지금 와서는 자녀들이 또 살기가 어려워져서 부모들을 부양하는 것에 대한 책임감을 덜 느끼게 되는, 우리가 쉽게 말하면 샌드위치라고 표현을 하죠. 위아래로 이렇게 많은 고통들을 겪고 성장했던 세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노후가 됐을 때 빈곤층으로 하락할 가능성도 충분히 더 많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하나는 여러 가지 사회적 이유가 있습니다. 혼자 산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뭐 사별, 이혼, 그리고 거주지 자체의 어떤 분리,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그리고 윤리성까지도 이야기를 든다면 자녀가 부모를 부양하는 것에 대한 책임감이라는 부분이 서서히 또 약간은 약소되고 그것이 경제적인 영향과도 관련이 되어 있죠. 또 젊은 세대가 직장을 가져야 되는 것에 대한 부담감, 뭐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어떠한 이유로든 혼자 사는 65세 이상의 또 노인의 빈곤율이 OECD 국가의 거의 3배에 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경제적인 부분도 고민이 되지만 우리가 독거 노인이라고 부르는 혼자 산다는 것에 노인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을 해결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제 이야기를 듣다 보면 좀 혼란스러운 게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노인을 제가 빈곤층과 노인의 문제로서도 바라보고 있고, 그런데 경제력도 있고 어느 정도 건강하고 신체력이 있고 본인의 어떤 재능과 이것이 있을 때 노인의 자원봉사 활동을 하라고 두 가지를 말씀드리죠. 그렇다면 어떤 분은 이렇게 물을 수 있어요. 그럼 내가 빈곤하면 자원봉사를 못하느냐? 빈곤자라는 것이 꼭 수혜를 받아야 되고 빈곤하지 않다라는 그 잣대가 자원봉사를 할 수 있다는 잣대는 절대 아닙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자원봉사를 참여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경제력이 됐을 때 여가로서 활동을 할 수 있다 보니 빈곤하신 어떤 노인층, 빈곤하신 다른 계층들도 자원봉사를 참여하기는 좀 어려울 수는 있죠. 그게 통계 자료로 그렇게 보인다는 거지 일률적으로 저희가 일반화돼서 빈곤 노인은 자원봉사자가 되지 않는다, 이런 논리는 아닙니다. 그래서 두 가지 설명을 같이 혼재되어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베이붐 세대, 베이비 부머 이 두 가지가 같은 단어죠. 이 베이붐 세대의 전반적인 특징을 몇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 사회적인 역할입니다. 간혹 잘못된 우리의 개념들이 노인이라는 것에 떠오르는 게 있어요. 그것은 아마 여러분이 봐왔던 노인 세대들을 경험하면서 그냥 노인이란 단어를 들었을 때 그 노인이 어떨 것이다 라고 우리가 추측을 하는데, 지금 현재 베이비 부머 그리고 은퇴를 앞두신 노인들의 특징은 상당히 이전과의 노인과는 다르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연령대 안에서도 뭐 이렇게 전기 후기로 나눌 정도로 세부적으로도 그 특징이 다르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선 일반적인 특징으로는요, 사회적인 역할을 상당히 많이 하신 분들이에요. 사회적으로 우리가 급성장할 때 상당히 노동을 하셨고 그만큼 경제에 치중을 했었다는 것. 그것이 어떤 의미를 두냐면 우리가 이런 가정의 모습들이 있죠. 아버지가 집에 들어와서 아기 자냐? 뭐 밥 먹었어? 이런 간단한 대화만 하는 어떤 가족의 모습을 가끔 이렇게 TV나 영상에서 보여주잖아요. 그 의미는 그런 가장들이, 여성이든 남성이든 그런 경제생활을 하는 가장들이 그만큼 힘들게 경제생활을 해왔고 본인 스스로는 사회생활을 할 만큼의 여유를 갖지 못했다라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가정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베이비부머 세대들 자체도 어떤 다양한 그런 경험들을 해왔지만 급성장한 시기에 진통도 겪었고요. 우리나라 IMF도 겪었고 그런 가운데 많은 역할을 중추적으로 해왔다라는 것에 꼭 기억을 많이 해오셨던 분들이다. 이런 부분을 또 청소년 여러분이나 지금 우리 성인 세대도 잊지 말아야 된다고 우리는 꼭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분들의 여러 가지 활동들 중에서 우선은 자원봉사가 갖고 있는 순기능만 설명을 조금 더 드리고 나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회적으로 이분들이 그러한 역할을 해오셨고 경제 능력이 있고 이런 걸 고민할 때에도 노인이 됐을 때 본인이 갖춰야 되는 거에서 그러니까 결국 노인의 삶의 만족도를 좌우하는 것이 내가 생활 패턴이 얼마만큼 안정적이냐, 그리고 건강은 얼마나 건강하게 내가 스스로 걸을 수 있고 운동할 수 있느냐, 친구를 사귈 만큼의 여유가 있느냐, 그리고 가족 이외에도 다양한 사회 참여를 하고 있느냐, 그리고 또 하나는 스스로 내가 자아존중감이 높고 스스로 내가 뭔가 성취감을 이뤄낸 삶의 그런 패턴을 갖고 있느냐, 이 여러 가지를 다룹니다. 근데 노인이 됐을 때 어느 정도의 단절이 오고 나서는 그런 걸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다고 하는데, 실제로 돈을 들이지 않고도 사회를 경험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자원봉사이기 때문에 결국 노인이 됐을 때에도 자원봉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사회와 단절되지 않고 이 건강, 그리고 여가, 그리고 이웃 간의 관계, 사회적 간의 어떤 관계성, 권력, 영향력, 이 모든 것을 가져가라는 의미에서 노인의 자원봉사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쩔 때는 제가 이 그림을 보여드리는데요. 적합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영국의 어떤 TV 방송에서 나왔던 거를 제가 캡처했던 것 같아요. 강점 중심이라는 단어를 말합니다. 젊은 세대가 잘하는 게 있고 노인 세대가 잘할 수 있는 게 훨씬 많아요. 예. 저도 육아를 하지만 육아에 되게 서툽니다. 처음 해봤기 때문에. 근데 저희의 시부모님이나 어머님들은 육아를 아주 경험이 있기 때문에 노하우가 있어서 잘하십니다. 결국은 당장 빠르고 힘을 많이 써야 되고 이런 것은 잘 못할 수 있으나 각자가 갖고 있는 노하우를 살려서 충분히 어떤 세대보다도 잘할 수 있는 강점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거꾸로 한번 시각을 바꿔봐야 되는데요. 이 가위 개미라고 부릅니다. 이 입이 가위처럼 생겼는데 이 개미를 관찰을 했더니 이렇게 움직이더래요. 그 청년 개미는 이빨이 날카로울 거잖아요. 그러니까 잎을 이렇게 자르는 걸 하고요. 그 다음에 노인이 돼서 이 칼날이죠. 좀 잘 자르기가 힘들면 잎을 나르는 활동을 한대요. 결국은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걸 선택해서 이렇게 움직였을 때 사회가 유기적으로 움직여진다라는 것을 이 개미의 어떤 모습에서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간혹 노인이 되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리고 나쁘게는 죽음을 그냥 기다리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다른 사람이 그렇게 보든 여러분이 그렇게 보든 그 생각 자체를 벗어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을 벗어나라는 의미에서 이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런 그림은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이 아마 코끼리가 아기 때부터 쇠사슬에 묶여 있으면 코끼리가 엄청나게 커지면 얼마나 힘이 셉니까? 근데도 그 다리에 묶인 쇠사슬을 풀지 않고 끊지 않고 계속 매여 있는 모습들도 가끔 보셨을 거고, 그것처럼 똑같은데요. 이 창꼬치라는 어떤 물고기는 이 어항을, 그러니까 투명 어항이죠. 바닷속에 그거를 딱 덮어놨으면 그 정도 공간이 본인의 몸에 익숙해져 있잖아요. 예, 움직임이. 그런데 그 어느 순간 이 돔이죠. 돔을 치웠을 때에도 바깥으로 나가느냐예요. 자기가 경험하지 않은 바깥으로 나가는 건 누구나 다 어려운 겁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가 나쁘게 보면 고정관념이라고 볼 수도 있고, 또 다르게 해석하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한 상당한 노력이 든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경험하지 않았던 세계, 노인이 됐을 때 내가 못할 거다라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경험하기 위해서 좀 탈피하고 도리어 바깥으로 나가는 것이 많이 필요합니다.
은퇴하신 분들의 경우에 사회생활을 한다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 다양한 직업군에 따라서도 다른데요. 본인의 직업이 상당히 역동적이고 기존의 네트워크를 많이 해왔던 직업들은 그나마 각각의 어떤 동호회나 소모임 그리고 자원봉사 모임을 만들어서 소속돼서 활동하기를 되게 쉽게 또 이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노인들이 자원봉사를 하기 어려운 이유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 되는 것에 대한 부담감, 그리고 어떻게 보면 지금 있는 인간관계도 조금 정리하시는 상황에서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기 위한 나의 노력을 하는 것을 되게 싫어하시는 경우, 그리고 그걸 굳이 해야 되느냐라고 이렇게 물으신다면 어느 정도는 관계를 유지하는 게 그냥 여러분의 노인의 삶에 분명히 도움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노력은 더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꼭 하시라는 거고, 그것이 꼭 자원봉사일 뿐만은 아닐 거예요. 여러분이 사회적 활동, 일자리 창출도 있고 또 다른 그냥 개인적 취미생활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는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서 쉽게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럼 또다시 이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베이비부머 세대가 가족 관계는 그럼 어땠는가? 앞에서 경제성장의 거의 주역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녀의 경제적인 것도 부모가 책임져 왔던 세대, 그리고 지금 자신에 대한 노후를 거의 준비하지 않았던 세대, 그리고 경제활동을 함으로 인해서 가족관계라는 부분에서 조금은 정서적인 부분의 관계가 덜 되어 있을 수도 있다는 것, 그리고 정서적인 관계를 잘 못하시는 일부분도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자원봉사 활동이 여러분들을 가족관계든 어떤 관계를 맺어주는 하나의 도구가 될 거고, 그 속에서 좀 충만하다고 표현하는 게 참 맞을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만족도, 내가 남을 도울 수 있구나, 그리고 작은 어떤 행복감, 내 생활이 변화되는 걸 느끼면서 정서적인 감동을 되게 많이 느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건강이라는 부분이죠. 요즘은 자원봉사자분들의 연령대도 상당히 높아졌어요. 특히 대구가 다른 어떤 도시보다도 고령 자원봉사가 좀 많게 제가 느껴집니다. 피부로. 통계치는 아닙니다만 정말 10년, 15년 전에 배웠던 분들도 아직까지 자원봉사를 하고 계시는데 그만큼 자원봉사가 매력이 있다는 거겠죠. 대신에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우리가 자원봉사를 하는 거지, 자원봉사를 매일같이 하시면서 건강에 손상이 오면 절대 안 된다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이 세대는, 베이비부머 세대는 건강에 대한 인식이 상당히 그래도 다소 높은 편이고요. 의학적으로 우리나라가 발전된 시대에 살아오셨고 실제로 건강관리라는 부분도 잘 되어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은퇴를 하는 노인이라고 바라보지만 오히려 건강관리를 할 시간이 많아지면서 어떤 장년층보다도 더 건강한 어떤 신체 조건을 갖추고 있을 수도 있고요. 대신에 그 건강이란 부분에서 여기 원고처럼도 마음 관리라고 표현을 하죠. 어떤 자신의 정서적인 부분을 관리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더 주의를 할 필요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분들이 갖고 있는 사회에 대한 기대라는 부분인데요. 사회에 대한 기대라는 것은 이 노인 세대를 바라보는 것에 있어서 이분들이 어느 정도는 건강하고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안정되어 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여력이 있고 재능도 있고 대부분 직장을 다녔던 사람이라고 가정한다면 그 재능을 살려서 이 사회에 다시 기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라는 사회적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쭉 말씀드렸던 부분을 잠깐 정리를 해드리면 이 노인세대, 제가 그냥 노인세대라고 편하게 이야기를 드린다면 자원봉사의 효과는 이 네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국가적인 시각에서는 이 노인들이 자원봉사를 하지 않고 사회 참여를 하지 않고 집에 혼자 있다. 아까 뭐 독거 노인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되면 이 사람들이 갖춰왔던 지금의 재능, 자원이 활용되지 않는 거잖아요. 경제적으로 보면 손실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플러스적인 효과는 없지만. 그래서 국가적 차원에서는 국가 경쟁력을 높이는데 분명히 이분들의 어떤 사회 참여가 충분히 필요하다는 얘기고요. 사회 자원이라는 용어는 조금 어려우신데 제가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 신뢰, 사회 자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관계를 맺지 않고는 내가 지금 현재 돈은 100만 원이 없더라도 계속적인 여러 가지 인간관계를 여러분이 맺고 계시면 내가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누군가 도와줄 수 있다는 얘기죠. 우리는 그것을 사회적 자본, 사회 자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특히나 노인 세대가 될수록 많은 관계망과 신뢰할 수 있는 폭을 넓혀놔야 여러분이 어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 우리가 혈연관계, 어떤 법정관계가 아니더라도 정말 이웃에게 도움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의 사회적 차원에서는 자원봉사를 많이 하실수록 탄탄한 네트워크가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관계라는 부분은 제가 앞서 많이 설명드렸던 것 같아요. 건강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제는 조금 정리를 해보면서 이분들의 어떤 기타적인 특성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여러 가지 어떤 욕구적인 부분인데 이분들이 어떤 직장 생활을 해왔고 지금까지 해왔던 활동력을 손을 놓기보다는 계속적으로 활동에 대한 욕구가 상당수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학습 능력이 가장 뛰어나신 어떤 부분에 있어서 그것을 놓치지 않아야 된다는 것. 그리고 지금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뭐 저희 부모님께도 좀 연세가 드셨으니 쉬세요. 이거 좀 힘드시지 않으세요? 이런 이야기를 드리면 좋아하시기보다는 나를 위해준다는 느낌보다는 되게 나를 거부당했다는 느낌? 내가 늙어가는 것을 또다시 인지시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가끔 불쾌해하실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신이 노화된다는 것에 대한 거부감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대신에 저희가 아주 뭐 연로하시고 정말 건강이 약하신 분에게 사회 참여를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어느 정도 건강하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그런 노화라는 부분과는 생각하지 않고 어떤 사회 참여를 해보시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선 이 베이비부머 세대의 자원봉사 활동에서 중요한 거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리고 좀 마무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는 계속 강조드리는 것. 여러분의 생활에 밀접한 걸 찾아야 된다. 어떤 큰 사회 문제도 있을 거고 가장 지금 위험한 어떤 시급한 사회 문제가 있어서 내가 해결하면 좋겠지만 어쨌든 노인 세대의 자원봉사의 목적이죠. 청소년들에게는 학습의 기회, 대학생들에게는 뭐 새로운 어떤 사회에 대한 경험, 뭐 이런 것들이 어떤 목적이 있다면 지금 베이비부머 세대와 노인에게는 사회 참여 그리고 나의 삶의 만족도가 가장 중요한 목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노인 세대 자원봉사가 공익을 쫓아가고 어떤 그것만을 목적으로 해서 다른 나의 삶과 밀접하지 않게 되는 것보다는 본인의 삶에 가장 밀접한 것을 찾는 것. 그래서 자원봉사가 생활화되는 그것이 가장 중요한 목적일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활동 프로그램을 찾으실 때도 조금은 내 주변의 것, 어떻게 보면 내가 잘하는 것, 뭐 취미생활로 꽃을 잘 가꾸시면 그냥 꽃 가꾸기 모임을 만들어서 이 가꾼 꽃을 이웃과 나누는 거, 내가 교사였다. 그러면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좋아한다. 그러면 그걸 그대로 연장선상에서 어떤 아이들을 가르치는 모임을 하셔도 되고 기관과 연계되셔도 되고 다양합니다. 지금 노인의 자원봉사 활동 자체를 다루는 곳은 우선은 자원봉사센터가 있습니다. 국번 없이 1365 그리고 1365 저희 홈페이지 있으시죠? 거기서 여러분의 일감을 찾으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생활과 연결시켜서 상담을 하기에는 이 인터넷에 올라가 있는 정보만으로는 분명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시간이 되신다면 저희 대구시 구군 자원봉사센터를 내방에서 상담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아니면은 뭐 전화로라도 상담을 해보시거나 또 아니면 대한노인에서 운영하는 그 노인 자원봉사센터를 통해서 동호회라든지 그런 부분에 가입해서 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좀 덜 어색하실 수 있고 실제로 그분들과 하면서 어떤 활동도 중요하지만 사교적인 모임에도 충분히 영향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재능을 이렇게 손을 놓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가장 듭니다. 본인이 갖고 있는 재능이라는 건 꼭 직업과 연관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이 잘하시는 거 하나하나 터득하신 거, 그리고 삶의 지혜인 것 같아요. 뭐 멘토링 활동, 그리고 아이들에게 양육하고 케어하는 거, 그냥 힘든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다양한 것들을 해보실 기회를 충분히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노인의 자원봉사는 여러분 생각의 틀을 바꾸셔 주시면 가장 좋겠고요. 또 하나는 여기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본다면 노인들이 자원봉사하는 거를 주변에 많이 장려해야 되고 또 그 노인 세대와 여러분 세대가 함께 자원봉사를 하면 둘 다 시너지 효과는 더 있겠죠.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로 지금 현재 현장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사례들은 오늘 이 강의 시간에는 설명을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우선 전반적으로 노인의 자원봉사 베이비부머 세대가 은퇴를 앞두고 왜 자원봉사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만 설명을 드리는 것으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예, 궁금하신 것과 상담을 원하실 때는 국번 없이 1365 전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베이비부머 자원봉사에 대한 이해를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